네, 확인 문제 사 번 보겠습니다. A, B, C, D, E 다섯 명의 평균과 표준 편차 있다. 가장 고르지 않는 사람 말하시오. 이 의미만 알면 쉽게, 음, 쉽게 풀 수가 있죠. 어, 고르지 않다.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바로, 어, 산포도가 크다. 고르다 이 말은 산포도가 어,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어, 평균이 있어요. 평균이 다 같진 않을 겁니다. 평균이 있다 쳤을 때 이렇게, 음, 이렇게 돼 있는 게, 어, 분포돼 있다고 쳐볼게요. 여기 여섯 개를 찍어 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됐죠. 얘가 지금 산포도가 어떻습니까? 산포도가 얘는 산포도는 평균에서 양옆에까지 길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작다. 상대적인 겁니다. 산포도가 얘는 오, 엄청 기네요. 그쵸? 길다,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보이시죠? 됐습니까? 이 산포도랑 뭐랑 똑같다고요? 산포도가 뭘로 바꾸시면 된다고요? 산포도. 산포도가 우리가 배운 뭐랑 똑같다? 분산. 똑같다는 것보다는 비슷합니다. 분산, 표준편차. 즉 산포도 대신에 분산하고 표준편차 넣으면 돼요. 산포도가 크다, 분산이 크다, 표준편차가 크다. 산포도가 작다, 분산이 작다, 표준편차가 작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고요. 이제 고르다는 겁니다. 여기 고르다는 것은요, 어떻게 됩니까? 어, 고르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 이게 빈칸이 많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빈칸이 없다. 그죠? 여백, 어, 빈칸. 여기 보시면 이 부분하고 이 부분 중에서 어느 게 더 빈칸이 많아요? 빈 공간. 어, 빈칸보다는 빈 공간. 빈 공간이 많이 없는 게 고른 겁니다. 보시면 얘는 빈 공간이 너무 많네요. 그렇죠? 그래서, 어, 고르다라는 것은 빈 공간이 혹은 빈칸이 많이 없다. 그렇죠? 산포도가 작은 경우입니다. 그렇죠? 고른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빈 공간이 많기 때문에 고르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의미를 알았죠? 고르, 고르지 않다. 산포도가 크다. 산포도 대신 뭐 쓰면 된다? 분산. 표준편차 넣어보면 됩니다. 표준, 고르지 않다. 분산이 크다. 표준편차가 크다. 즉, 어, 분산하고 표준편차가 큰 사람 찾으면 되는 거예요. 쭉 비교해보니까 큰 사람 누구다? 여기 있네요. 어, 그쵸? 그래서 고르지 않다는 것은요, 평균값하고는 무관합니다.
어, 고르지 않다는 것은 바로 산포도기 때문에 분산하고 이 분산하고 표준편차만 확인하면 돼요. 그래서 분, 표준편차 얘만 확인하면 된다고요. 어, 평균에 휩쓸리지 말고요. 그렇죠. 이거 알면은 그냥 한 문제 그냥 맞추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이런 거 공부해 놓으세요. 어려운 거 나중에 공부하고요.